안녕하세요, 학신입니다. 오늘은 성도이엔지라고 구독자분께서 공부 한번 해보자고 해서 알아본 종목인데, 이거 뭔가 이 씹어서 대충 이렇게 보는데 뭔가 조금 빨간 것도 있고 재무제표에 그래 뭐 대충 보는데 뭔가 이렇게 이것도 매력이 조금 몇 가지가 있는 것 같네요. 그래서 한번 공부해 봤습니다. 지금 12월 4일 기준으로 3.5% 상승했고 4,350원, 최고가는 2018년 2월에 9,800원까지 올라갔었네요. 이거 차트는 이래요. 10년 차트. 모양은 형편없다. 자, 최저가는 3월 달에 2,020원까지 떨어졌었고, 시가총액이 673억. 이게 깡패다. 시가총액이 깡패다. 673억. 상장 주식수가 1,500만 주, 외국인이 6.9%. 자, 동일업종퍼가 17인데 PBR이 0.3. 들어가 볼게요. 자, 홈페이지 들어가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홈페이지가 굉장히 깔끔하게, 저는 이게 건설회사인지도 몰랐어요. 건설이라고 해야 되는지 뭐라고 해야 되는지. 딱 보니까 이게 플랜트 사업도 있고 뭐가 이상해. 이상해, 이상해. 맞지? 이상하지? 이상하지? 이렇게 이런 것도 있고, 뭔데 이거 뭐 좀 신기하잖아. 이게 또 우리나라가 아닌 하늘처럼 보이잖아. 이게 우리나라 아닌 것처럼 이런 게 있는데 한번 볼게요. 기업 개요 눌렸다. 자, 미래를 선도하는 기업 성도이엔지, 성도이엔지 미래를 선도한다. 서인수, 강창열. 서인수 회장, 여기 서인수 대주주, 서인수 대표라고 해야 되나? 서인수 대표, 서 대표가 공부해보니까 SDI, STI, STI 들어봤어요? 난 못 들어봤는데 본 거는 같아. 근데 그 회사의 대표주주 또 대주주를 같이 겸임하고 있더라고. 20%의 지분을 가지고. 그러니까 그 회사는 2600억이야, 시총이. 자회사, 관계회사가 2600억짜리가 있어. 자본금 77억, 매출액이 6,900억, 19년도 6,900억인데 시총이 700억도 안 되면 문제가 있다. 너무 싸다. 너무 싸다. 좀 이상하다. 이상하다고 해야지. 그렇지, 그렇지. 자, 뭐고 이거 안 되노? 인사말 들어보자. 안녕하십니까? 이렇게 바이오 기술, 환경 기술, 정보 기술, 나노 기술. 그 쉽게 말해서 이거 그거 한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 얘들이 하는 건설업이 바이오 그거 셀트리온, 삼바 같은 그런 것들 이렇게 그거 바이오 시밀러 회사잖아요, 삼바는. 그러니까 그거를 이렇게 배양하는 배양기 이런 것들, 그런 것들을 만드는 그런 것들이겠지. 그런 것들만 만드는 게 아니라 같은 그런 식의 회사들을 할 수 있는 환경기술 쪽으로도 하고, 하여튼 total solution plant 사업도 하고, 좀 신기해. 그래서 이렇게 30년 동안 끊임없이 30년 됐다고 하네요. 서인수, 강창열, 연봉 7억, 연봉 5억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경영 이념, 비전, 새로운 신화를 창조하는 세계 도처에 ECP, ECP, CMEP, 뭔데 이게? 도덕 경영, 고객 존중, 기술 지향, 사회공헌, 뭐 그렇다 치고, 자, 윤리 경영, 윤리, 고객, 주주, 임직원, 사회. 얘들이 주주, 임직원, 요게 지금 세무조서를 상속세인가 하여튼 뭔가 세무조서를 지금 받고 있는 것 같은데 결과가 어떻게 나는지 그런 게 있어서 조금 애매해. 공감대, 자, 이렇게 있고, BI 소개, 회사 연혁. 자, 밑에서부터 87년 성도 엔지니어링으로 시작해서 일본 미쯔비시 화학 기술 전유에서 자본금 75억으로 유가증권 시장에 상장, 반도체 산업 그 산업지원부 장관 표창 수상, 성도건설 이제 중국으로 넘어가는 거지. 종합건설 면허 취득을 해서 성도이엔지 중국지사 요래가 해외 건설 플랜트 대통령 표창 수상. 2005년이면 모르겠다. 2006년 건설산업 기술경영 대상 수상, 기계설비 부분 이렇게 기계설비 쪽으로 이쪽으로 플랜트 사업 모범 낙세자 국무총리 표창, 2010년 한성국제특구 1기 사업 수주 완료, 오사하스 OSHAS 인증, 반도체의 날 뭐 이렇게 막 있죠. 뭔가 있죠. 하도급 거래질서 확립 서울시장 표창, 뭐 반도체의 날 산업통상부 지원장관 표창, 디스플레이 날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표창, 폴란드 법인, 헝가리 법인, 미국 법인 설립, 이런 식으로 연혁은 돼 있고, 글로벌 네트워크 이게 본사인데 요 갈라 그러면 요 동부간선도로 타고 여의도 맞지? 강남 성도 벤처타워 가자 하면 돼. 세븐일레븐에서 내리가 봉은사로 108로 길에서 우측에 이렇게 네이버 지도 받고 프린트 받고 본사 볼고 이제 해외 태국, 말레이시아, 폴란드 법인, 미국 법인, 헝가리 법인, 쿠웨이트, 사우디, 베트남 성도건설, 중국 성도 입덕지산 대경유한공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다. 또 뭐 있노? 글로벌 네트워크 다 받고. 그러면 자, 사업 얘들 하는 게 종합건설. 종합건설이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일반 산업 건축도 있고, 일반 이런 산업 건축, EMC 코리아 이런 산업 건축, 그리고 뭐 포스코 ESM 광양 이런 것들을 이제 만들어 준 거지. LOT 백큐 이런 것들, 무진전자 안성공장 신축공사 이런 거 맞지? 신기하지? 하나마이크론 이런 것들 하고, 또 일반 건축물은 그럼 뭐 있냐? 일반 건축은 골프장, 이거 일반 건축물, TGB 이거 뭐야, 영어로 돼 있네. 이거 뭐지? 뭐고 이거? 이거 뭐고? 넘어갔다. 광영 뭐 이렇게 주차장 뭐 이런 것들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상하이 엑스포 이런 것들도 있고, STI 지제동 오피스, STI 봤지? 들어봤지? 그런 것도 있고, 주거시설도 있어. 광진구, 광진구, 군자동 이거 있는 모양이다. 오피스텔이겠네. 청남, 유량, 이거 뭐야? 뭐 이런 거 있는 모양이다. 항상 영어로 적어놓지, 한글로 적어놓지 맞지? 이런 것들, 대중문화 동호인, 이렇게 여주신라 이런 것들 있고, 바이오 제약은 많이 보는 거 있을기라. 바이오 제약 성도, 삼성 바이오로직스잖아 이거. CDMO, 셀트리온 제약 청주공장, 인터케어 CGMP, GMP 공장, 신신제약 신신파스 세종시 GMP 공장, EGMP, GMP라고 하는 건 그거잖아. SK 플라즈마, L 프로젝트 이런 것들이 있다. 식품 물류 장난 아니지? 인천 청남 남청라 복합 물류, 셀트리온 2공장 10만 톤 그거지. 이디야 커피 드림팩토리 신축 뭐 많이 있다 맞지? 일죽 벤츠 물류창고, 포세카 베트남 공장, 인천 남청라 턴키 프로젝트는 턴키, 키를 턴 한다, 한 방에 다 한다, 우리가 책임도 다 진다 하는 턴키 맞을끼야. STI 용인공장 신축, 왜 훅 넘어가노? 벌섬 뭐야 이거 영어로 돼 있다. 원익 IPS 연구단지, 무진전자 안성공장, 베트남 신축, STI 용인공장 멋지제. 산업단지, 오산 세미 산업단지, 이건 그거다. 이건 그냥 봤던 거잖아. 자, 여기까지 영진약품 이런 식으로 종합건설은 저렇게 있고, 그럼 하이테크는 이제 반도체, 또 뭐고 이거 디스플레이, 이거 플랜트 이런 것들도 있고, 태양전지, 잘못 눌렸다, 잘못 눌렸다. 자, 태양전지, 이게 태양전지가, 태양전지는 현대헤비, 현대중공업, 와, 태양전지, 태양 모듈, 작살나제 이런 거, 엑셀 테크노, STX 솔라셀 프로젝트, 현대 헤비 인더스, 현대중공업, 와, 이런 것들, 바이오 제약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걸로 배양한단 말이야. 배양. 집채만한 거, 이런 거 집채만한 거, 이런 거 집채만한 거 여기서 배양한단 말이야. 우리가 이렇게 살 거야 이렇게 하면서 배양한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뭐야, 그거 주사기로 넣는 걸로 넣는 거지. 이거 뭐야, 건축 설비 플랜트. 건축 설비 장난 아니지. 와, 아름답다, 아름답다. 이거 번쩍번쩍번쩍 거리 가지고. 오, 장난 아니다. 비행기는 뭐야? 건축 설비. 이렇게 2차전지 뭐 갖다 붙이네 다. 2차전지 공장도 지들이 좀 했다 이거겠지. 뭔데 하이테크 솔루션 기반으로 4차, 이건 못 믿겠다. 자, 인재정보 플랜트. 아니 멀었어. 정유화학 플랜트. 와, 이런 것들 다 한단 말이야. 이런 것들. 근데 플랜트로는 얘들이 돈을 까먹었어. 이때까지 수주를 중동이나 이런 데 가서 했는데 까먹었어. 까먹었어. 돈이 플랜트 원재료 올라가고 이러니까 돈을 까먹었어. 플랜트 하지 마라 너들. 돈 까먹더라. 다른 건 다 플러스인데 플랜트만 까먹더라. 이런 식으로 석유화학 플랜트, 환경 플랜트 장난 아니지. 삼초포, 삼초포, 삼천포. 아하, 아, 자식들 영어를 한글로 적어놓지. 참 어이가 없네. 맞지? 자, 이래가지고 신도시, 신도시, 해외 부동산. 와, 이거 어디고? 중국이겠지. 이 정도 크면 삼령 레이크 리조트, 삼령 어디야? 닥광, 닥광이 아니고 다낭, 다잉, 다잉. <laughs> 자, 또 이제 신도시 개발했고, 사업 실적, 국내 실적, 반도체 프로젝트, 삼성전자, 동부하이텍, 뭐 이렇게 버슘 머티리얼즈, 하이닉스 반도체 이런 거 다 했단 말이죠. 전자, 대덕전자, 뭐 ASE, 무진전자, 디스플레이, LG 이노텍, 삼성 다 들어보면 다 알잖아 이거. SMP, KCC, 신라CC 뭐 다 알잖아. 셀트리온, 오창, 뭐 플랜트는 SK, V 프로젝트, 한남 CHP, 부산 뭐야 다 영어로 적어놔고, 울산 S 프로젝트, 와 이런 거 국내 해외 실적. 이거 아이고, 이거 클릭 안 된다. 도미니카, 나이지리아, 영국, 대만, 요르단, 쿠웨이트, 사우디아라비아, 아랍에미레이트, 밥가스 뭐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퀀텀 CCCP 뭐 이런 거. 뭔지 모르지. 나도 모르지. 어떻게 아노? LPL 뭐 이런 거 했다는 거 못 봐야지. 중국의 아스트라 뭐 타이안 뭐 에이고 하여튼 많이 했다잉. 이런 것도 주요 고객. 우와, 현대, LG, 삼성, SDI, GS, 뭐 SK, STX, 모비스, 포스코, LS. 와, 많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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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다. 롯데건설 나가리. 자, 이렇게 일진, 이렇게 종합건설 실적 바로가기. 실적? 와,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종합건설로. 와, 한 방에 다 보고.
와, 한방에 테스나. 테스나 들어봤지? 테스나 나도 들어봤지. 이런 거 다 얘들 만들었다는 거잖아. 셀트리온 2공장, 와, STI, 떼제베, CC 컨트리, 와, 인디케어, 얘들이 다 만들었다는 거잖아. 장난 아니다, 맞지? 일죽벤츠, 신신제약, 무진전자. 내가 이거 하는 게 아니고 얘들이 다 만든 거야. MEC, 광명역, 동탄, GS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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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바, 삼바, STI 안성 신축공장, 여수 CC, 와, 플라즈마, 한성 배운전자, 한성국제 상하이 하이테크 실적. 봐봐, 하이테크는 아이큐어. 와, 장난 아니지. 이거 한 플러스 눌러볼까? 클린룸, 그러니까 보면 클린룸 유틸리티 이렇게 기계 배관공사, 기계 설치, 클린룸 유틸리티 이런 거, 클린룸 유틸리티 요렇게 나오는 게야. 탕정, LG. 그러니까 지금 반도체가 제3의 뭐라 해야 되나, 그 반도체 특수가 온다 그러잖아. 그러면 공장을 지어야 될 거야. 삼성 탕정에 공장 만들라 한다 하잖아. 그럼 그거 만들라 하면 계속 만들어야지. 폴란드 공장, 3차 전지 뭐 있고, 와, 장난 아니다. 그렇다고 이 업체에 다 해주는 건 알겠지만 그래도 조금 떨어질 거 아이가. 또 건물 2000 하이닉스 많다 많다. 실적 많다 맞지? 눈에 보이는 게 좋다 이거지. 잘 눌렸다. 자, 플랜트 실적 가보자. 이건 적자 난다라는 건 태고가 울산, 고성, 말레이시아, 보령, 사우디아라비아. 내가 못 읽을 줄 알고, 한국 안양, 내 다 본다니까. 자, 이런 것들 다 했다. 베트남, 한남. 아, 근데 플랜트는 지금 적자라 가지고 플랜트는 야, 나가리 나가리 안 하는 게 좋다. 너들은 플랜트에서 그 손해만 보더라니까. 그러니까 할 수 있는 것과 안 하는 것과 적자 보는 것과 적자 보더라도 하는 것과는 조금 다르겠죠. 두산, 대산 뭐 이런 거. 와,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엄청 많다. 연수가 30년 됐으니까 그 정도 됐으니까 뭐 그 정도는 해야지. 맞지? 근데 시총이 700억인께네. 와, 이거 너무 싸다. 싸다고 해야 되나? 싼 데는 이유가 있겠지. 자, 이랬 때 받고 사업 실적 받고 인재정보, 인재상, 인재상도 있나? 자, 실천인, 자유인, 성도이엔지, 창의 전문가. 볼 거 없다. 자, 인사복지, 적용범위, 승진, 종업원 성장, 자극개발. 볼 거 없다. 연차 각종 휴가. 내가 기억하기로는 ECS가 학력을 안 보던가 그랬어요. 학력을 안 보고 1차 면접 끝나고 바로 2차 대표 면접하고 바로 딱 학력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고 있는데 아닌가? 몰라. 하여튼 가장 일하고 싶은 그 회사 중에 18년 19년 1위, 연봉 7,800만원. 투자정보 ECS, 성도이엔지 뭐 볼 거 없다.
공시정보, 단일 판매 공급 제약, 요건 뒤에 있으니까 눌러볼까? 요거 왕궁로지스 복합 물류단지 확정금액 558억짜리, 최근 매출이 6,900억 매출 중에 8%를 차지하는 왕궁로지스 부동산 개발업, 전라북도 익산에 하는 왕궁로지스, 장난 아니다 맞죠? 이런 걸 공시했다, 이렇게 하는 거지. 재무정보 이제 2000년 20년에는 없고 여기는 이제 다 까먹고 있는 요 적자 없네. 2018년 내 뒤에서 막 많이 까먹었는데 없네. 그게 안 나왔네. 적자 안 나왔네. 매출은 6,900억. 작년보다 올라갔어. 근데 18년보다는 올라갔는데, 어이구 깜짝이야. 쏘리. 근데 매출 이익이나 이런 것들이 다 까먹어서 총 당기 순이익이 마이너스 650억이야. 까먹었어. 이거 1,000억짜리 화재 사건이 있었는데 중국에 그거 화재가 너들 때문이다 이래 돼가지고 그거를 대신 갚을 수 있는 게 발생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충당금을 한 1,000억을 빼가지고 그게 순이익에서 빠진 거지. 내가 알고 있기는 그래요. 공부해보니까 그런데 아닐 수도 있어. 다를 수도 있어. 다르게 해석할 수도 있어. 하여튼 대충 큰 그림은 그런 거. 그래서 적자 날 리가 없었는데 그것 때문에 적자. 자, 또 뭐 있노? 재무정보 방금 받는 거잖아. IR 자료실, 외부 감사인 결산 공고 볼 거 없고, 고객지원, 성도 뉴스 2018년 이후로는 뉴스가 없어. 보도자료 2020년 6월 신신제약 세종 신공장 개관식 개최 이런 거 있고 자기들이 만들었다 이거지. 안성 벤츠 부품 물류센터 특수지게차 센서로 작동 와 이렇게 했다 이거지. 오, 포스코 ESM 무동력으로 신신 이런 거 했다 이거지. 오, 잘 만들었다 이 뉴스. 자, 보도자료 있고, 사이버 신문고 신고하라고 자기들 좀 그 뭐라 해야 되나 이게 그 많이 연결되어 있으니까 뭐 니 좋고 내 좋고 이러면은 이렇게 신고하라 이런 거, 뭐 이해관계자로부터 금품, 선물, 협력사, 뭐 협력회사 이런 거 로비 받고 막 그런 거 있잖아. 그거 뭐 받는다 하노 그거 받고 이러면 신고해라 이런 거지. 다 봤네. 요래 다 봤는데 하여튼 요거는 조금 일장일단이 많이 있는 거니까 또 매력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전자공시 사업 설명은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